안녕하세요. 축구상담소의 쿨브리즈입니다. 카타르 아시안컵이 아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렵게 사 강에 오른 우리나라는 조별 예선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둔 요르단에 단 한 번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지 못한 채 이 대 영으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경기 결과 자체로도 너무 아쉽지만 사실 이번 아시안컵에서 대표팀이 보여준 경기 내용은 축구 팬들의 기대치에 한참 부족한 경기력이었습니다. 기량이 뛰어난 스타 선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그만큼의 기대치가 올라간 것도 있고 축구 팬들 자체의 눈높이가 많이 높아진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 개개인을 비판하는 여론도 많이 있고 감독을 교체해야 한다는 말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이 정도의 경기력이라면 선수들이나 감독 모두 비판을 감내해야 하는 것이 맞고 앞으로의 축구 발전을 위해서라도 이번 대회를 제대로 분석하고 반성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선수들에 대한 비판보다는 감독의 중요성에 대해서 더욱 깊이 고민해 봐야 한다는 입장인데요. 물론 선수들이 경기를 제대로 풀어나가지 못한 것도 사실이고 특정 선수의 개인적인 능력으로 인해 위기 때마다 고비를 넘겼던 것 또한 맞습니다. 하지만 그 선수들을 잘 활용해 최적의 조합을 찾고 상대팀의 전력에 따라 전략 및 전술을 짜는 것은 전적으로 감독의 몫이고 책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아시안컵은 감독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해주는 대회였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클린스만 감독은 이번 아시안컵을 치르는 동안 총 여섯 경기를 했고 구십 분 안에 승리한 경기는 단 한 경기뿐이었습니다. 월드컵도 아닌 아시안컵에서 이 정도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요. 저는 단연 그 문제가 감독의 선수 기용 및 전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축구가 어떤 스타일의 축구인지 제대로 얘기하지도 못할 뿐더러 결과로 보여주지도 못했죠. 단 한 번의 경기에서도 말입니다. 제가 본 것은 이전 감독인 벤투가 심어놓은 빌드업을 기반으로 하는 축구의 잔재만 보였을 뿐 클린스만 감독이 원하고 추구하는 축구가 무엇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을 만큼 불분명했습니다. 또한 상대팀에 대해서 분석을 제대로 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들 만한 선수 기용과 전술을 가지고 경기에 임했는데요. 특히 조별 예선에서 한번 경기를 치르면서 요르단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과 데이터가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패턴으로 실점을 하는 것을 보고는 감독의 능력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분석을 잘못했다거나 아니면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죠. 하다못해 초등학생, 아니 조기축구 시합을 해도 상대팀에 대한 분석을 하고 그에 걸맞는 전략을 가지고 경기에 나가기 마련인데 말입니다. 거기에 요르단 공격수들이 그렇게 막기 어려운 선수들이며 요르단 수비들이 그렇게 뚫기가 힘든 선수들인지에 대한 의구심 또한 들게 했죠. 물론 축구는 기세와 분위기에 따라 전략 전술이 무용지물이 되기도 하지만 그러기에는 요르단 선수들과 우리 선수들의 네임밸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그만큼 변명의 여지가 없는 경기였다는 것이죠.
좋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어도 좋은 팀을 만들지 못하는 것 전적으로 감독의 책임입니다. 온갖 좋은 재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 조절과 시간 조절을 잘못해서 맛있는 찌개를 끓이지 못하는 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저는 클린스만 감독의 인터뷰나 태도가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회 전부터 재택근무 및 투잡 활동으로 인해 꿀알바를 하고 있다는 조롱까지 받아왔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도 실점을 하고 미소를 짓고 졸전 끝에 패배를 했음에도 웃고 있는 장면들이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저는 이런 모든 행동과 태도들이 우리나라 국민 정서에 위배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문화와 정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또한 대표팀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는지 조목조목 따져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결과가 이렇다 보니 책임 소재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클린스만 감독이 책임지고 사퇴를 해야 한다라는 주장이 가장 대표적이겠죠. 그렇지만 본질적인 책임은 클린스만 감독이 아닌 축구협회에 있습니다. 재택근무와 투잡 활동을 하도록 허락한 곳이 바로 축구협회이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애초부터 국민 정서에 맞지도 않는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수락한 축구협회가 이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할 주체이자 장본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향후 축구협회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다음 월드컵을 준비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축구협회 내부적으로 개혁을 할 것인지, 그게 아니면 감독만 교체를 할지, 교체한다면 어떤 감독을 데려올지, 그것도 아니면 현재 클린스만 감독으로 대, 대표팀을 이끌어 나갈지 말입니다. 계속해서 구설수와 잡음으로 인해 축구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줬던 축구협회가 이번 대회를 뼈아픈 경험으로 삼고 발돋움할 것인지, 아니면 아무런 반성이나 쇄신 없이 지금까지 해왔던 관행대로 대표팀을 운영해 나갈지 궁금한데요. 솔직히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고 애초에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했던 과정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한 이들 또한 축구협회에서 본인의 자리를 내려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어영부영 넘어가기엔 이번 아시안컵은 너무나도 기대에 못 미치는 대회였고, 요르단과의 경기는 참사 수준이었으며 축구팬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감독 한 명 잘못 선임한 실수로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는지 축구협회가 뼈저리게 느껴야 하고 깊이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